할렐루야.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. 우리의 기쁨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오늘 광복절 79주년이라고 하네요. 제가 말씀 한 절을 읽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. 그때 우리 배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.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셨도다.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였으니 우리는 기쁘도다. 아멘, 할렐루야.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감격과 기쁨이 아마 우리 한국 교회에서 79년 전에 해방 맞이했을 때 했을 것입니다. 근데 그 감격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 딱 찾았어요. 봐도 봐도 오늘 뭐가 축사가 안 떠오르는데 딱 아주 나중에 꽂혔는데 꿈꾸는 것 같았도다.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79주년 광복절에 우리나라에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비록 정치가 좀 골치는 아프지만 하나님이 대사를 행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한국교회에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우리 오늘 저 기선협에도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오늘 취임하시는 기선협 이종일 대표회장 목사님 취임을 축하하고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오늘 퇴임하신 또 목사님에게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우리 모두에게 꿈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제 소원입니다. 여러분 소원입니다. 기적이 일어납니다가 아니고 꿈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